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합니다. 흑이 둘 차례고요. 귀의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거 보통 이렇게 뛰는 게 맥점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냥 이렇게 했을 때요. 넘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딱 젖혀버리면 끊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안 됩니다. 뭐 이런 거 하나 선수 교환해 놓고 뭐 이렇게 젖히는 것은 여기를 빠졌을 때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니까 잡히죠. 그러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둔다면 이렇게 받고요. 이거 따내면은 자, 이것은 패 형태죠. 가끔 이쪽에 돌이 있으면 이렇게 두고 딸 때 이쪽을 막아서 뭐 양패 비슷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걸 따내버리기 때문에 양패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되면 패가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 장면은 패도 아닙니다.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겠습니다. 흑으로서는 궁도 넓히는 게 최선인데요. 이때 이렇게 치받고요. 그럼 여기 궁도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놓으면은 유가무가로 잡혔죠. 그리고 백은 요거 단수를 먼저 치고 여기를 이어버리면 뭐 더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1번 뛰는 수 안 되고요. 이거는 뭐 당연히 안 되죠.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습니다. 이건 패도 아니죠. 그러면 이제 가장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일로 나가 놓고 두는 수인데요. 자, 젖히는 것은 빠졌을 때 이쪽 넘는 걸 방어해야 되는데 맞보기가 되면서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를 붙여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나서 패가 되죠. 자, 딸 때, 자, 이런 거 가끔 일로 몰아서 양패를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지금은 한쪽이 넘어가기 때문에 계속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패라도 나면 좋겠는데 이 장면에서는 백이 가만히 빠집니다. 자, 궁도 넓히는 게 최선인데요. 자, 여기서 백을 서두르면 안 됩니다. 여기 파워하는 것은 이렇게 꼬부려서 지금 요거를 잡더라도 지금 이쪽 공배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막으면은 이거 백돌이 잡혔고 흑은 살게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먼저 젖혀서 궁도를 줄여놔야죠. 연결을 차단할 때 이렇게 되면은 역시 잡히는 궁도가 됩니다. 다 놓고 때려야 되기 때문에 잡히는 모습이죠. 이것도 안 됩니다. 그럼 어디가 남았을까요? 자, 여기 입구자가 이 모양의 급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찝는 것은 폴짝 튀게 되면은 흑돌이 연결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는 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 갖다 붙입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요. 자, 이렇게 놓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여기를 찝어야 되는 모습인데 이렇게 되면 살았죠. 그렇다고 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나서 아직 유가무가가 아닙니다. 백이 먼저 공배를 메꾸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때 여기를 이어놓게 되면은 이 모양은 비구로 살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백은 여기서 단수 치는 수를 노릴 수밖에 없고요. 얼핏 보면 이게 패 같아 보이지만 1번 자리가 아주 좋은 데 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단수를 쳐버리고요. 여기를 딸 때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자, 이쪽으로 끊어서 패를 하자고 할 때 아무데나 때리면 됩니다. 자, 패감을 쓰고 패를 때리면 이쪽을 때리면 되죠. 자, 이 모양 양패로 살았습니다. 자, 이 모양 귀에서 자주 나올 수 있는 모양이니까 정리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이 자리가 급소고요. 이 수밖에 없습니다. 붙입니다. 빠지면 빠져서 파올 때 이렇게 해서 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찝으면 이걸로 삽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얼핏 패처럼 보이지만요. 1번 돌의 위치 때문에 이렇게 막고 여기를 막아버리면 때 아무 쪽이나 따게 되면은 양패 모양으로 흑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문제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